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드릴 질문 저희 대한민국 하반기 국운에 대해서거든요.
네. 네네. 음, 대한민국. 네네네. 네.
이제 뭔가 어, 네, 코로나도 그렇고 뭔가 특별한 일이 있을까요?
나라의 기운. 네네. 네, 글쎄요. 어, 일단은 저 모든 국민들이 어, 코로나 때문에 다 몸살을 앓고 다 힘들어 하시는데 빨리 이 코로나라는 자체가 저는 빨리 소멸됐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고요. 빨리 우리 경제가 빨리 살아나서 모두 국민들이 편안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고, 아무튼 이제 올해 이제 상반기는 다 지나갔고요. 이제 하반기인데 또 이제 하반, 상반기에 힘들다 보니까 하반기에 좀 좋아질까 하고 기대를 많이 갖고 있는 우리 국민들 굉장히 많이 계실 거예요. 모두 국민들이 이제 갈망하실 텐데, 저는 이제 영적으로 보는 올해 이제 대한민국의 하반기의 기운은 저는 좀 저 상반기보다는 좋다고 보고, 보거든요, 제가요. 예, 그래서 올해 이제 상반기는 너무나 또 이제 어, 생각지도 않았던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 뒤덮여서 힘들었고요. 또 이제 올해 하반기는 이 코로나가 쉽게 물러갈 것 같지는 않고요. 어차피 이제 뭐 코로나는 계속 지속된다고 생각하고 여기 속에서 경제가 살아나야 되는 거고, 우리나라 이제 나라가 이제 부강하고 나라가 이제 어, 힘이 생겨야 되는 거고 또 살만한 나라가 돼야 되는데, 그래서 올해 이제 하반기에 우리 대한민국의 기운을 보니까 하반기에부터 기운이 좀 어, 솟아나서 좀 이제 어, 모든 이들이 갈망하던 그런 게 좀 해소가 되지 않을까, 어, 힘들었던 경제가 좀 풀리지 않을까 저는 보고 있고요. 또 사업하시는 분들 굉장히 이제 힘든 분들 많이 있으신데 힘, 힘내시고 조금만 견디시면 저는 이제 한 음력으로 칠월이면 한 팔, 구월 되겠죠. 어, 칠월 달부터는 뭔가 이제 맥이 잡히면서 뭔가 좀, 어, 막혀놨던 그런 그, 어, 세상들이 풀, 좀 열려서 좀 풀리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이제 대한민국의 기운은 올해 하반기보다 진짜 기운은 내년이 좋거든요. 예, 내년에 일본은 기울라는 사주에 대한민국은 일어서라는 사주 기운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올해 하반기부터 기운의 그 탄력을 받아서 내년에는 신축의 소띠에는 상반기부터 하반기까지 내년 일 년은 어, 국민들이 아, 살만한 나라다, 아, 저, 너무 일 년이 좋았다, 어, 그런 이제, 어, 단어들을 많이 쓸 수 있고 많이 웃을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아무튼 모든 분이 뭐, 어, 정치하시는 분들한테만 막 기대할 것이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힘을 합쳐서 전략할 건 전략하고 멋진 대한민국이, 어, 일어날 수 있게끔 서로 간에 노력을 하는 게 대한민국을 살리는 경제가 아닌가 저는 보이고, 한 사람이 누굴 탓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국민이 이럴 때일수록 힘을 합쳐야 우리나라 경제가 살 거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또 한 번 오지 않을까 저는 이제, 어, 전망하고 있습니다. 어, 영적으로 볼 때는 저는 이거 계절하고 상관없다고 보고요. 쉽게 물러갈 놈이라고 저는 보지 않고 있어요. 어딘가에 잠재돼 있는 건지 아니면 새로운 곳이 신종들이 자꾸 자꾸 하는 건지 저는 이게 여기 대한 이제, 어, 의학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게 계속 저는 이제 유지하고 돌 것이라고 저는 관망하고 있거든요. 우리 이제 모든 것은 이제, 어, 코로나 때문에도 또 경제가 힘들어서 모든 게 침체돼 있어서 힘들어하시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어, 제도 대한민국의, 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이 살기로는 좋은 나라잖아요. 예, 조금씩만 조금 양보하고 서로 간을 보듬어 주고 조금만, 어, 서로 간에 좀, 어, 힘을 주면 저는 분명히 올해 하반기 기운도 이겨낼 거라고 생각하고 코로나도 얼마든지 물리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전부 힘들다고 침체만 돼 있고, 어, 고개만 숙이고 있지 마시고요. 어, 힘, 어, 기운 잃고 있지 마시고 서로 간에 힘내서 화이팅 하셔서 꼭 대한민국을 살려서 또 부강하고 살기 좋은 나라 또 꼭 지켜가는 그런 그 국민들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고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 아무튼, 어, 희망과 어, 용기 가지시고요. 꼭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꼭 올해 하반기에 서로 간에 웃으면서 또 하반기 좋은 기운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의 하반기 해를 우리, 어, 꼭, 어, 맞이해서 지켜가시고요. 내년에 신축의 해에 서로 간에 다 대박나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